서리요 하더라. 아멘. 오늘 오후 예배 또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 깨닫고 또 믿어지는 은혜, 또 들려진 말씀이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인 이제 여섯째 인을 떼십니다. 우리 어린 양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을 하나하나 떼실 때마다 이 땅에서는 엄청난 재앙이 됩니다. 그 이유는 그 인을 떼시는 목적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던 자들, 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멸시하고 또 학대했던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섯째 인은요, 그 내용을 보니까 아, 엄청납니다. 지진에서부터 해, 달, 별, 그리고 또 하늘에, 하늘이 두루마기처럼 말리는 것, 이 천재지변, 우주적인 대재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 여섯째 인은 나중일까요? 지금 일어나고 있을까요? 이미 시작되어졌을까요? 자, 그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진, 큰 지진. 언제부턴가 우리 한반도, 대한민국도 지진이 이렇게 자주 발생하는 지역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안, 지진으로부터 안전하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수년 전부터 이제 이 우리 대한민국 땅에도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제가 지진을 한번 그 검색을 해봤습니다. 역사, 인류 역사상 그 지진의 규모가 가장 크고 또 피해가 심각했던 지진을 한번 살펴보니까 이천, 최근 것만 소개해 드릴게요. 이천십 년에 칠레 북동부, 북동쪽 해안 지역에서 규모 팔 점 팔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팔 점 팔. 사망자가 칠백 명 이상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지진 때문에 쓰나미 경고가 발령되어졌는데 무려 오십삼 개국에 쓰나미 경고가 발생되어졌답니다. 그리고 우리 가까운 이천십일 년도 삼월 달에는 일본에서, 일본 도호쿠 지방에서 지진이 발생했는데 규모가 구 점 영이랍니다. 사망자가 엄청납니다. 만 오천팔백구십사 명. 우리도 지진이 있었지만 이렇게 많은 사망자는 아직 없었습니다. 일본은 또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건물을 짓고 여러 가지 할 때, 어, 준비도 잘 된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 점 영이라는 대규모 지진 앞에서 무려 만 오천팔백구십사 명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근데 사람, 사람이 사망한 것뿐만 아니라 더 큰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지진으로 인해서 일본 열도, 일본 나라 전체가 이렇게 수십 센치 이렇게 움직였답니다.
상상이 잘 안 되죠. 지진으로 나라 전체가 움직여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 지진으로 지구 자전축이 십 센티미터 정도 이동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천사 년도 인도네시아에서는요, 구 점 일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는데 사망자가 무려 이십삼만 명이나 됩니다. 이십삼만 명. 사천 인구가 팔만 명도 안 되는데 몇 배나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지진으로 인해서 지구의 자전 주기가 이 점 육팔 마이크로초 짧아졌답니다. 짧아졌고, 그리고 지진이 발생할 때 이 충격파가 지구를 이렇게 도는데 무려 지구 전체를 열다섯 바퀴나 돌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천육 년도 일월 달에 인도네시아 반다아체 지역에 그 쓰나미 지진과 그 이후에 불어닥친 쓰나미 지역에 의료 선교를 간 적이 있는데 그 바닷가 근처에 허벌판입니다. 모래사장입니다. 그런데 그, 그 지역은 가, 수많은 가구들이 있었던 마을이었더랍니다. 도대체 이 마을, 마을이었다라고는 상상이 안 가요. 깨끗하게 쓸려 나갔습니다. 지진, 어마어마하지요. 이미 일어나고 있지요. 지금 우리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우리 예수께서 여섯째 인을 떼니까 큰 지진이 발생한다고 했는데 이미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태양인데 태양이 어떻게 됩니까? 해가 검은 틀로 짠 상복같이 검어진다. 한마디로 말하면 뭡니까? 태양이 새까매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태양이 새까매지면 어떻게 될까요? 태양, <clears throat> 태양이 새까매지면요, 태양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해버리는 겁니다. 태양이 열도 발, 우리에게 열도 비춰주고 또 빛도 비춰주고 여러 가지 태양이 없으면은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이 땅의 생명체가 아마 존재하지 못할걸요. 우리는 일식이라는 과학적인 현상을 봅니다. 일식은 그냥 태양이 일시적으로 달의 그림자에 가, 가리워져서 태양은 그대로 있는데 달 그림자 때문에 우리 지구에서는 그 태양이 안 보이고 또 어느 일정 부분은 <clears throat> 아예 태양이 <clears throat> 아이고, 음. 일정 부분은 아예 태양이 안 보이거나 또 부분 일식이 있죠. 또 태양이 있긴 한데 어둡게 또 희미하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 말, 말씀하시는 지금 이것은 태양이 가리워지는 정도가 아닙니다. 태양 자체가 그 기능을 상실해서 까맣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마 그렇게 되어지면 이 지구 땅의 모든 생명체가 영향을 받게 되겠죠. 자연환경이 영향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달이 또 온통 피와 같이 된다. 이또 역시나 우리 월식이란 게 있습니다. Blood moon 이래가지고 어, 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잠시 가리워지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보기는 하는데 관찰을 합니다. 근데 이건 역시나 그 우리가 보는 월식하고는 다릅니다. 달 자체가 핏빛으로 변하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 영화 같은 데나 또 우리 소설 같은 데 보면은 달이 핏빛이 변하면은 흉조가 든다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아마 이 성경에서 따, 따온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하늘의 별들이 떨어진다. 하늘의 별이 떨어지는데 어느 정도인가? 무화과 나무 열매가 땅에 떨, 나무 열매가 땅에 떨어지서 우두두두둑 하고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하늘의 별, 하늘의 별이 지구를 향해서 무수하게 떨어지면 이 지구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한번 자, 자료를 조사해 봤습니다. 지구 인류 역사상 운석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피해를 본 사건이 단 한 사건이 있더라고요. 이천십삼 년 유월에 러시아에서 발생했습니다. 무려 일만 톤이나 되는 어마어마하죠. 운석이 지구를 통과할 때 대기권으로 들어오면서 대부분은 탑니다. 그리고 땅의 지표면에 도달할 때는 다 타고 없어지고 조그맣게 되는데 이건 얼마나 큰 운석이었는지 땅에 부딪힐 때 일만 톤이었습니다. 지구 땅에 일만 톤이었는데 이것은 최초이면서 최대 규모의 피해가 있었답니다. 무려 천이백 명이 부상을 당했고요. 그리고 재산 피해도 우리 하나로 삼백오십억 원이나 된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운석 하나가 떨어졌는데 이 정도 재앙이었더라면은 지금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나무 열매가 한 그 나무에서 떨어지듯이 우두두두둑 하고 그 운석들이 하늘에 떠 있는 밤하늘에 그 반짝이는 별들이 동시에 이 지구를 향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가 하늘 두루마리가 말리듯이 사라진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베드로 사도가 뭔가를 보고 그 본 것을 묘사를 해놓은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정확하게 우리는 모르지만 나름대로 추측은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어떻게 하면 하늘이 막 말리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아마 원자폭탄이나 그 이상의 뭔가가 폭발했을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뭐 영상이나 이런 것을 원자폭탄 터지는 모습을 보기는 보셨죠, 한 번쯤은. 그때 하늘이 막 말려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 원자폭탄뿐만 아니라 또 수소폭탄이라는 게 있어요. 원자폭탄하고 원리는 비슷한데 더 강력한 폭탄, 수소폭탄이 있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원자폭탄뿐만 아니라 수소폭탄도 이렇게 개발해 있답니다. 이 수소폭탄은 원자폭탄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원자폭탄은요, 한 번 터지면 한 번 빵 하고 끝나는데 수소폭탄은 핵분열과 융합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하-, 수소폭탄 하나 터지면 계속 핵융합과 분열이 계속 반복되어지면서 마치 원자폭탄 여러 개를 터뜨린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그 수소폭탄이 터지면 순간적으로 중심의 온도가 일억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일억 도가 뭔가? 여러분, 태양이 한 몇 도인 줄 아십니까? 태양 그 표면 온도가 육천 도 정도입니다. 그리고 태양 중심의 온도가 어, 천오백만 도랍니다. 그러면 이 수소폭탄은 도대체 뭐길래 순간 온도가 일억까지, 일억 도까지 올라갈까요? 그럼 이 수소폭탄이 터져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발하고 뭐하고 자식도 없이 그냥 싹 녹아서 없어져 버리겠죠. 형체도 없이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물질들이 다 녹아서 없어져 버리겠죠. 그리고 지금 전 세계의 원자 폭탄이 핵 협상하고 감축하고 감축해가지고 만 오천 개 정도가 남아 있답니다. 그럼 이 만 오천 개 중에서 몇 개 정도 동시에 터지면 지구가 멸망할까요? 오십 개면 충분하답니다. 오십 개. 이 만 오천 개 중에서 오십 개만 터지면 지구는 그냥 끝장이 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위력을 잘 아는 각국의 정상들 그리고 각 나라의 지도자들은 우리 핵은 사용하지 말자. 핵폭탄이 개발되어지고 난 이후에 유일하게 쓰였던 게 우리 이 차 대전 일본이 패망하기 직전에 일본에 두 방 떨어졌죠. 미국에서 떨어뜨린 거 두 방. 그것도 지금은 그때의 무려 한 백만 배 정도는 더 강력하답니다. 그거 딱 두 개 떨어뜨리고 떨어뜨린, 떨어뜨린 미국도 보니까 야, 이거는 사용하면 안 되네. 그것을 맞은 일본도 이거는 절대로 맞으면 되는 게 아니네. 그리고 주변 국가들도 봤죠. 야, 이 폭탄은 쓰면 안 되네. 그래서 서로 쓰지 말자고 이렇게 지금 협약을 맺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누구라도 하나 쓰기 시작하면 그냥 끝장이 나는 겁니다. 지금 이 우리 요한계시록에 말씀하는 하늘은 두루마리 같이 말리는 거, 베드로 사도가 봤던 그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는 거, 이걸 우리 많은 학자들이 원자폭탄이나 그 이상의 뭔가가 폭발했을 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지금 우리 여섯 번째 인이 떼어졌을 때 이 땅에 일어나는 천재지변, 우주적 대재앙이 있는데, 자, 이것은 예고편에 지나지 않을 겁니다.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뭘까요? 여섯째 인이 이미 떼어졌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 여섯째 인 재앙이 우리 가운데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진행되어지고 있고 부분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어떨까요? 더 세지고 더 강력해지고 더 분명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여섯째 인이 떼어질 때에 이 땅에서 인생들, 인간들의 반응은 어떨까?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시작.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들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아멘. 지금 이 여섯 번째 인재앙 앞에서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사실 세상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지금 나열하고 있습니다. 임금들, 또 왕족들, 권세가 있는 장군들, 그리고 부자들, 힘이 있는 강한 자들, 그리고 모든 일반적인 사람들뿐만 아니라 종들까지 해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그 재앙 앞에서 부들부들 떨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 앞에 빈부귀천이 있겠습니까? 이런 이 우주적인 대재앙 앞에 돈이 아무리 많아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런 엄청난 재앙 앞에 대통령이면 어떻고 뭐 황제면 황제라고 해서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절대로 못 피해갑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요, 세상 그 무엇도 그냥 인생들은 우리 오전 예배 시간에 말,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 흙일 뿐입니다. 흙, 흙. 그냥 심판당해서 없어져야 될 흙일 뿐인 것입니다. 지금 중국 우한폐렴 바이러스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은 가려가면서 대합니다. 사람은 높은 사람 앞에 비굴해지기도 하고요. 자기가 힘이 있고 좀 권력이 있으면 자기보다 못한 사람한테 좀 교만해지고 또 뭐 의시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바이러스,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는 그런 거 따지지 않습니다. 권세자들이나 힘이 있는 자들이나 나이가 많으나 적으나 그냥 아무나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병에 감염되게 하고 그 질병으로 고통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도 빈부귀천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지면요, 그 앞에는 동일하게 다 끝장나는 것입니다. 일에서 오 분까지 중에 하나라도 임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사라지는 종말 그 자체입니다. 소멸되어지겠지요. 그리고 지금 십오 절 십육 절에 등장하는 이들은 누구겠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했던 무리들이죠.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던 인생들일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백성을 멸시하고 조롱하고 핍박했던 그런 자들일 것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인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 어린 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구원받기에 합당하듯이 이들은 심판받기에 합당한 자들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빠지지 않고 한 사람도 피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재앙이 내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재앙 앞에서 이들이 하는 일이 뭡니까? 첫 번째 보니까 스스로 살 길을 찾습니다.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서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굴과 이 큰 재앙 가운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어디로 갑니까? 굴과 산들, 바위 틈에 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주적 대재앙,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지만 종말에 대해서 나름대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종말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대비하려고 있습니다. 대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미국에 가니까 테라비보스라는 게 있습니다. 테라비보스. 이게 뭐냐면은 지하 벙커를 파는 겁니다. 콘크리트 두껍게 해서 지하 깊이 벙커를 파서 그 안에 오랫동안 머무를 수 있고 또 모든 재앙에서부터 피할 수 있는 그런 대피소를 마련하는 겁니다. 이 테라비보스에 입주하려면요, 일 인당 오만 불을 내고 입주권을 얻는답니다. 오만 불. 엄청나죠? 일 인당 오만 불을 내면은 입주권을 살 수가 있는데 그 목적이 핵전쟁, 소행성 충돌, 그리고 슈퍼바이러스, 지금처럼 바이러스, 그리고 태양 폭발 등 지구상에서 발생할 모든 위험으로부터 도피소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요, 백삼십오 명이 일 년간 사용할 의복과 식량이 비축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시설은 최고급 호텔입니다. 완전히 최고급 A급 호텔 시설로 갖춰놓고 일 년 동안 어떤 지구 밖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일 인당 오만 불이나 되는데 신청자가 오천 명 이상이나 된답니다. 그 중에서 선별해서 어, 들어갈 수 있는 백삼십오 명 선별하겠죠. 그리고 이, 이 테라비보스 제작사는 앞으로 미국 전역에 열아홉 개 지역에 이 동일한 것을 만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과연 이 돈이, 돈 없는 사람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 저나 여러분이 못 들어갑니다. 아무리 수백 개 만들어도 돈이 없어서 못 들어가죠. 돈이나 과학, 이 인간의 과학기술 문명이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이 인재앙이 내려지고 하나님의 심판이 들이닥쳤을 때 이 테라비보스, 돈 많이 주고 입주권 사서 그 안에 들어가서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제가 노아의 홍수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창세기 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지금 노아의 홍수가 지금 발생하고 그리고 물이 점점 점점 점 불어나고 지구상의 최고 높은 산 꼭대기보다도 얼마만큼 물이 더 높아졌다고 말씀합니까? 십오 규빗. 십오 규빗이면요, 육백칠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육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지구에서 제일 높은 산 봉우리보다도 육 미터 이상 물이 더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비가 억수같이 옵니다. 노아가 예언했던 것처럼 땅에서도 물이 솟아나고 하늘에 궁창이 구멍이 뚫린 것처럼 비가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땅은 점점점 낮은 곳에서부터 잠겨져 가지요. 그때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은 뭘 했을까요? 점점 차오르는 물을 피하기 위해서 높은 곳으로 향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갔겠죠. 처음에는 같이 올라갔겠죠. 물이 계속 차오르면은 그 면적이 좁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함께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좁아집니다. 그때 무슨 일이 발생했을까요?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은 힘없고 약한 사람들 어떻게 했습니까? 물로 밀쳐버렸겠죠. 그래도 또 더 차올라옵니다. 더 권세 있고 힘 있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소유를 짊어지고 더 높은 곳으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갔겠죠. 마지막에는 어디까지 갔겠습니까? 제일 높은 끝, 끝, 끝에까지 올라갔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인간이 도달할 수 없는 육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까지 하나님께서는 물로 덮어버렸었습니다. 만약에 이 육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가 없었더라면 누군가는 살아남았겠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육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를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호흡 있는 것들을 심판해 버리셨습니다. 누구 외에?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가 있는 노아의 식구와 그 짐승들 외에는 이 땅에서는 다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이 십오 규빗에 의해서 생과 사가 갈라져 버립니다. 인생은, 이 땅에 있는 인생은 하나님의 이 십오 규빗을 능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못 피합니다. 절대로 못 피합니다. 아무리 이 땅에 임금이고 왕족이고 부자고 장군이고 권세가고 강한 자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 십오 규빗을 피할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결론은요, 못 피한다. 누구만 삽니까? 방주 안에 있는 생명만 산다라는 것입니다. 다 죽습니다. 다.
절대로 하나님의 십오 규빗을 피할 수 없습니다. 노아의 홍수가 보여줬듯이 장차 이 인재앙이 실질적으로 들이닥칠 때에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지막 절규를 합니다. 십칠 절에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누가 능히 서리요? 누가 이것을 버텨낼 수 있는가? 누가 이 놀라운 재앙, 이 큰 재앙에서 누가 견딜 수 있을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무도 못 견딘다. 아무도 피해갈 수 없다 라고 스스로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인간 편에서의 절망입니다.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 끝난 겁니까? 우리는 소망이 없는 겁니까? 우리 이 질문에 대해서 칠 장에서는 그 답변을 줍니다. 오늘 그 답변에 대해서 어, 예고편 맛보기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열어주지 않으셨습니까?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그러고 살 수 있는 방주를 마련해 주셨던 것처럼 이 인재앙 가운데서도 살 수 있는 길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열어주셨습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 심판 가운데 구원받고 보호받고 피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능히 서리요라는 이 질문에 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 답이 있습니다. 이들은 답을 모릅니다. 아니요, 답을 가르쳐 줬지만 거절했지요. 그것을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재앙에서 누가 능히 서리요에 대한 그 답을 갖고 있는 사람이며 그 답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방주 안에 이미 들어, 방주 안에 들어오면 됩니다. 방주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방법은 뭡니까? 그분을 믿는 겁니다. 그분을 믿을 때 방주 안으로 쑥 들어오게 되고 하나님께서 또 넣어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방주 안으로 들어와 있는 우리, 세상은 몰라서 누가 능히 서리요 할 때 우리는 그 답을 알고 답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